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저희 Vienna한 TV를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요, 역시 지난 시간처럼 에곤 쉴러의 두 개의 드로잉 작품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런데요, 지금 좀 화면이 좀 작은 관계로 이렇게 나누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이제 처음에 나타나고 있는, 첫 화면에 나타나고 있는 작품이 서 있는 나부상. 그래서 이것은 에곤 쉴러의 여자 동생인 게리트를 모델로 해서 그린 드로잉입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이미 말씀드렸듯이 팔짱을 끼고 있는 누드 소녀와 같이 두 개의 작품을 그렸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 두 개의 작품, 지난 시간에도 소개드렸고 오늘 소개드릴 이 두 개의 작품에 대해서 우리는 여기서 어떤 그 개인적인 에곤 쉴러의 개인적인 어떤 그런 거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아직 우리가 이 에곤 쉴러 작품을 완전히 다 이제 나름 끝내질 못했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어느 정도 제가 가지고 있는 작품들을 소개가 끝나고 나면 이제 시리즈로다가 별로 이렇게 테마를 정해서 시리즈 할 때 그때 좀 더 그 당시의 상황을 좀 더 부과시켜서 이제 말씀드릴 때 그때 이제 첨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서 있는 이 나부상은요. 자, <clears throat> 이 지난 시간에 그 말씀드렸던 그 이제 팔짱을 끼고 있는 누드 소녀와 같이 비슷하게 서 있는 누드 모습의 머리를 옆으로 돌린 채 그림의 공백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 또한 지난 시간의 작품과 비슷하고요. 그리고 다소 급진적으로 묘사된 수채화 작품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작품에서 그녀, 즉 게리트 슐러의 깡마르고 가느다란 이 팔다리는 신체 해부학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는, 즉 설득력이 있지만 에곤 쉴러는 그녀의 목을 옆으로 돌리고 날카로운 각도로 팔을 강조함으로써 감정적인 효과를 더욱더 내고 있으며, 그리고 이 형식적이지만 자연스러운 묘사와 또한 표현적인 양식화를 서로 이렇게 조합 혹은 통합을 시킨 것으로서 자신과 그리고 자신의 가족 간의 어떤 친밀한 이미지를 처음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팔짱을 끼고 있는 누드상에서는 에곤 쉴러는 신체, 특히 히프 부분에서 기둥처럼 일직선으로 묘사하고 있는 동시에 상대적으로 일직선으로 하면서 동시에 상대적으로 평평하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그럼으로써 엉덩이 부분의 어떤 부드러운 각선미가 몸 전체에 강렬하게 그려지면서 가늘한 선으로 묘사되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에 반해 이번 작품에서는 신체의 윤곽선이 어느 정도 유연하면서 여성의 골반을 자연스럽게 투영하고 유지하고 있어 부드럽게 마음속에 어떤 동요를 일으키는 각선미를 볼 때 이 수채화에서도 역시 우리는 클림트의 영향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이런 그 에곤 쉴러 자신만의 어떤 개인적인 스타일이 되어버린 어떤 것을 좀 과장하면서 또한 불규칙성을 것을 특징으로다가 사용하는 것이 이제 이후에 공식적으로다가 이목을 집중시키게 되는 계기가 되고, 또한 감정을 표현하기 위한 어떤 놀랄만한 어떤 터치 방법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이제 시각예술의 시초가 되는데, 간혹 가다가 사람들은 이와 같은 것을 괴물적 묘사라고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거는 아직까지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의하면 에곤 쉴러라는 작가를 정확하게 이해를 못함으로써 나오는 하나의 발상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부분은 나중에 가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그거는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요. 자, 중요한 것은 시각예술의 창시가 되었다는 점이에요. 자, 그러나 전적으로 클림트의 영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몸매에 두드러진 섬세한 윤곽, 그 다음에 물감의 흐름, 그리고 그녀의 머리를 어깨 움츠리는 몸짓과 대조되는 그녀의 아주 완전한 누드는 쉴러가 클림트의 장식적 우아함과 유겐트 스타일의 미학에서 벗어나 다른 독립적인 예술가임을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작품인데요. 자, 이 작품은 보시다시피 오렌지 붉은색의 드레스를 입고 무릎 꿇고 있는 여인이라고 그냥 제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작품에서도 역시 에곤 쉴러의 여동생 게르티가 모델로 포즈를 취하고 있는 작품인데요. 쉴러는 드레스, 스타킹, 그리고 신발을 오렌지색에서 푸른빛이 도는 빨간색까지 아주 다양한 여러 가지 빨간색 색조로 교환하면서 또한 몇 군데는 녹색을 추가하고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매에 접힌 부분을 보시게 되면 마치 거의 어떤 수정의 결정체적 구조를 이루고 있는 것처럼 묘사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한 손의 묘사 역시 그의 뛰어난 어떤 회화적 소질에 주목을 받고 있는 부분으로서 그 이유는 바로 쉴러의 그 기본 구상을 가리키고 있는 스커트의 밑단까지 이어지는 구성적 보조선은 바로 이 손에서부터 시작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록 형상 전체를 의도적으로 표면에 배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미세한 공간적 차이들은 확인할 수가 없다는 점에서 아르노보의 의미에서 보면은 신체 단면은 더 이상 주제가 되지 않는다는 점이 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저희 비엔나의 한 TV를 열심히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제 조회수는 많은데 구독자 수는 조금 아직 좀 멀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다른 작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네.